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제 보고 들어왔음.
저도.
주제 뭐예요?
성별 알려주세요.
남자.
나도 여자랍니다.
나는 남자. 그럼 주제 설명할게요. 골목길에서 하는 중딩 커플입니다.
짜잔.
네, 저랑 누가 커플 하실래요?
저요.
싫어요. 저 검정님이랑 커플 할래요.
하양님이랑 하세요.
오케이, 하양님. 저랑 커플 go go.
오케이.
오빠 나 추엉.
그래.
응.
그럼 내가 패딩 벗어줄게.
헐, 감동이얌.
해.
꼴값 떠네.
잠깐만.
응. 헐.
자, 받아.
완전 로맨틱행. 고마움.
응?
오빠 너무 멋쩡.
우리 자기 추우면 나도 내 마음이 추우니까.
폭탄 받아라!
이제 안 춥냐? 이제 더울려나?
오빠, 살려줘.
아,
오빠 나 죽어.
괜찮아?
아파.
이미 전신에 화상을 입었다. 얼굴이 녹아내리는 중.
오빠.
미친 크크크크크.
나 이제 어떡해?
괜찮을 거야. 나만 믿어.
내 이쁜 얼굴이 망가졌어.
아니야, 넌 내게 존재 자체만으로도 아름다워.
오빠.
이제 알코올 때문에 더 불탈 거다.
오빠 살려줘 제발.
저 검정 새끼가.
키키키키키키.
시바.
오빠, 나 인공호흡해줘.
그래, 널 살리기 위해선.
으씨발, 오빠 양치 언제 했어? 아가리 똥내가. 지금 병원은 내가 아니라 오빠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씨발 입에서 나는 냄새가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 좀 전에 양치 빡세게 했는데.
갑자기 검정이 병원에 찾아왔다.
야 하양 크크크크.
검정 이 새끼가.
네가 자고 있을 때 내가 무슨 짓을 했을까?
무슨 짓을?
네가 자고 있을 때 취두부를 먹였지.
어쩐지 아똥내가 너무 심하더라. 토할 것 같아.
근데 색투는 언제 나오냐?
흰색 아가리 똥내 때문에 생명이 위험해진 주황이.
오빠, 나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미안해.
아니야, 오빠 탓이 아니야. 오빠, 나 죽기 전에 오빠한테 쓴 편지가 있어. 받아줄래?
안 돼, 죽으면 안 돼.
오빠 편지를 꼭 확인해줘. 내 마지막 부탁이야. 미안해, 인형의 저주야. 이 편지를 읽고 무시하거나 그냥 넘기면 죽게 돼. 이 편지가 거짓말인 줄 알았다가 죽었어. 오빠는 피해 입지 마. 이 편지를 다른 곳에 딱 세 번만 복사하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을 받을 거야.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안녕하세요.
이건 남자다.
나도 여자랍니다.
아, 응, 남자여야 하는데.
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 야, 이 씨발놈아!
사실 남자임. 죄송. 여자 구하는 줄 알고.
일단 소개.
16살 남자.
전 아까랑 같이 김도윤.
저는 유리.
저는 재열.
하윤, 민트님이랑 보라님이 저랑 검정님이랑 하는 거요.
상황은 어떡할까요?
납치 어떤.
저랑 보라님이 납치하는 걸로 go go.
네.
여자분들은 고딩으로 go go. 저랑 보라는 성인.
야, 이거 맞아? 너무 떨리는데.
괜찮아.
이거 범죄야, 이 새끼야. 감당 가능해?
그래서 게임으로 하잖아.
상황극에 집중해주세요. 저는 연기하는 중임.
아니, 바로 시작해버렸네. 미안, 미안. 다시 하자.
자자, 감정 잡고.
야, 이거 감당 가능해? 나 살짝 쫄리는데.
야, 괜찮아 임마.
알겠어, 너만 믿고 간다.
그래, 나만 믿어.
으아, 이제 학교 끝났네.
그니까 학교 왜 이렇게 길어?
야, 저기 여자애 두 명 나온다. 야, 차 옆으로 대봐.
주차 완료.
이제 내려서 저 오른쪽에 맡아라. 나는 왼쪽에 맡는다. 바로 강제로 태운다.
오케이.
일로와 이년들아.
뭐야?
으아.
야, 다 태웠어. 문 잠그고 빨리 go go.
자, 들어가자.
야, 작업실로 빨리 가봐.
음이야,
이제 애들 내리자.
아, 존나 무거워. 뭘 처먹은 거야?
자, 숙녀분들 오래 기다렸지?
응.
응.
야, 재열아.
응?
너 누구 먹을래?
민트 이름 뭐임? 까먹음.
나 도윤.
어, 도윤아.
여기 애들 이름이 유리, 하윤이라고 써있는데 누구 먹을래? 너는?
도윤아, 사실 나는 널 먹고 싶은데 나 너 처음 봤을 때부터 좋아했어. 사실 납치하기 싫었는데 너가 좋아하니까 한 거였어.
이 뭔 개소리야!
아니 씨발 이게 아니지. 미친놈아. 지랄하지 말고 제대로 go go.
제대로 하죠.
네가 골라 다시.
하윤이 유리, 매력 어필 타임 가자.
크크크크크크 그 진짜 미친놈인가? 그냥 아무나 골라.
매력 어필 타임이 어딨어요?
여기 있어요.
나빴어.
그냥 하윤이는 가슴 큰데 얼굴 보통이고 유리는 얼굴 예쁜데 가슴 보통. 이렇게 하자. 자, 이제 해봐. 누구 고를 거야? 재열아.
야, 역발상으로 여자애들한테 고르라고 시키자.
시발년아. 오케이. 이제 진짜 마지막이라 지랄하지 말고 그냥 하자 빨리. 너네가 골라서 하자.
오케이.
내 특징 대기업 사장 아들 전국 싸움서열 1위 키 187 몸무게 84kg 얼굴 존잘 어깨 깡패.
도윤이요.
진짜 미친놈이네.
그냥 킥 go go.
도윤이.
다양아, 너 바보냐? 나 잘생겼지, 키 크지, 돈 많지, 똑똑하지. 어떻게 날 선택 안 할 수가 있지?
킥해. 나보고 바보래.
그래, 킥 투표하자 그냥.
그럼 나 흰색 선택.
이 새끼 강제 당할 것 같으니까 이제 말하네.
유리야, 넌 내 거다잉.
나 킥했음.
안 돼. 야, 유리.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뭐?
너가 유리였냐? 야, 하윤.
님들, 킥 버튼 눌러서 저분 킥 go go.
내 말 왜 무시해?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놀라운 건 나도 남자야.
난 찐여자.
흰색님, 인스타 주소 좀요. 저랑 커플 스타그램 만들어요.
아나, 크크크크크.
미친년 크크크크 진짜.
갑자기 크크.
싫어요.
왜요?
타노스야.
네.
내 거 줄 테니까 나랑 하자.
주셈, 마팔구구.
꺼져 씨발.
시박이 웃기네, 크크크크크.
나 나간다 얘들아. 다른 방 갈게. 바이바이.
왜 재밌는데?
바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재밌었다, 크크.
왜 나가?
상극 못하니까.
그럼 유튜브로 나랑 커플 브이로그 찍을 분?
없어요. 싫어요.
나 남잔데 어떤?
아나, 여기 커플 구하는 방 됐어.
게이로그.
웃지마.
그거 알아? 나 인프임.
안물안궁.
타노스 건틀릿 뺏어버릴라.
핑거스냅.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족 야상극해요.